큰일 났다. 박재백께 벌써 두 장이나 남았네 이거. 이 다음, 이 다음 컨텐츠는 영광씨 vs 브로콜리?
어, 버클까지 영광씨 vs 브로콜리.
어, revenge? Revenge? Revenge 컨텐츠?
오늘 안 돼. 오늘은 못해. 제가 두 팔로 해서 안 될 것 같아.
아, 그건 에바.
저번 달에는 브로콜리님 다 이겼었는데 이번 달 십일월부터 갑자기 막혔어. 아, 이제 힘 다 빠졌으니까 보여줘. 아, 이거 싫다고요. 보여줘.
이 중지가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네, 영상 안 돼, 진짜 안 돼.
오케이.
네, 영상 안 돼, 진짜 안 돼.
오케이. 오케이. 찍고 있다, 찍고 있다. 오케이, 좋아.
와, 씨. 아니, 스트랩 가면 내가 죽는데?
아, 그래도 버클, 버클 매너. 야채 버클. 아, 마카가 역시 맛있어. 쇼츠로 하나 올릴까요?
진짜 두 팔로 해서 안 될 것 같아.
파울 아닌가요? 세부 파울, 세부 파울.
세게, 세게, 세게.
잠깐만, 이거, 이거 좀. 어!
와, 씨. 아, 진짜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줬는데?
삼 대 일, 사 대 일 한번 갈까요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 넘어가. 아, 나 더 터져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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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요건 터질 뻔했는데?
와. 어.
양말.